네, 안녕하세요. 알렉스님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브런치 스토리에서 알렉스라는 필명으로 활동하고 있는 정윤석이라고 합니다. 올해로 만 서른다섯 세가 되었으며 중소기업, 중견기업, 스타트업, 그리고 다시 중견기업을 거쳐 공기업 안전관리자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전관리자로 커리어를 선택하시게 된 계기가 있으실까요?
안전관리자로 커리어를 선택하게 된 계기는 의외로 매우 단순한데요. 제가 중견기업으로 이직을 했을 때 처음으로 안전보건 업무에 대해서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엔 인사총무 업무로서의 업무를 받게 되었는데 총무 파트에 안전보건에 관한 사항이 포함되었었습니다. 분장에 따라 업무를 수행하다 보니 자연히 안전보건 업무에 대한 관심이 생겼고 일 년간 근무를 하면서 나름 이제 자신감이 좀 붙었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이제 어, 아는 형이 안전보건 직무에 대해서 어, 자격증이 있다는 걸 알려주시고 공부를 해보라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요. 한 육 개월 정도 산업안전기사 자격증을 공부를 했고요. 어, 그를 통해서 안전관리자 자격증을 취득하게 됐고, 어, 안전관리자 커리어가 시작되게 되었습니다.
안전관리자는 어떤 업무를 하게 되나요?
사실 안전관리자가 어떤 업무를 하게 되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좀 물어보면은 쉬우면서도 어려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법적으로 해야 할 일은 산업안전보건법 시행령 제십팔 조 안전관리자 업무 등이라고 이렇게 법령이 나와 있는데요. 거기에 따라서 업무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규 입사자 교육, 안전보건 교육을 여덟 시간 직접 실시하고 있고요. 어, 산업안전보건위원회 운영, 위험성 평가의 진행, 산업재해 발생 시 처리 등과 같은 법에 명시된 내용과 더불어 안전인식 향상을 위한 어, 사업장별 찾아가는 안전보건교육과 어, 안전사고 예방 매뉴얼 작성 등 이제 안전 관련 기획 업무도 병행하고 있습니다.
방금 말씀 주신 게 인사총무 업무를 하다가 총무 파트에 이제 산업안전관리 파트가 들어있어가지고 이제 커리어를 변경을 하시게 되었다고 말씀 주셨는데 이 외에도 안전관리자가 되는 방법들이 있을까요?
네. 어, 일단 안전관리자가 되는 방법은 일단 자격을 갖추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저는 이제 사범대를 나와가지고 어, 사실 산업안전기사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이 되지는 않았어요. 어, 그러다 보니 이제 군경력 이 년이 자격이 되었고요. 그리고 어, 두 번째 회사에서 업무 이 년의 경력을 가지고 총 사 년의 경력을 어, 유사 경력을 인정받아가지고 산업안전기사 자격 공부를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필기시험과 실기시험을 통해 산업안전기사를 취득하였습니다. 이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안전관리자가 되는 가장 최고의 방법이긴 하고요. 어, 그 뒤부터는 이제 당연한 이야기긴 한데 안전관리자를 뽑는 회사에 지원해서 취업을 한 뒤 십오 일 이내로 고용노동부에 안전관리자 선임 신고를 하면 비로소 정식 안전관리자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기업과 공기업을 모두 겪어보신 것으로 알고 있는데 각 기업 유형에 따라서 안전관리자 역할이 달라질까요?
어, 사실 안전관리자는 법으로도 정해져 있지만 업종별로 역할이 조금 달라집니다. 크게 제조업과 건설업에 따라 안전관리자의 역할이 조금 달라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래서 건설안전기사가 있고 산업안전기사가 이제 자격증이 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어, 제가 다닌 회사는 제조업이었는데요. 제조업과 지금 다니고 있는 공기업에서 안전관리자 업무는 거의 비슷합니다. 다만 제조업에 있을 당시 공장이 한 곳에 다 모여 있고 인력 변동이 크지 않았기 때문에 한번 체계를 잡아놓으면 관리하기가 좀 쉬웠는데요. 어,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매년 기간제 분들을 새로 뽑고 다양하게 인력 이동이 있다 보니까 안전보건교육 관리하기가 힘들었고요. 어, 특수건강검진과 같은 업무를 하는데도 어, 힘든 부분이 조금 있었습니다.
방금도 힘든 부분이 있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안전관리자로서 가장 어려웠던 업무는 어떤 것들이 있었을까요?
어, 위에서 살짝 언급한 대로 인력 변경이 많은 부분도 조금 있긴 한데요. 어, 소통하는 문제에 있어서도 약간의 어려움이 있습니다. 안전관리자는 지도 조언해야 되는 부분이 많은데요. 어, 사실 이제 관리 감독자와 안전관리자가 같이 일을 해야 되는데요. 관리 감독자 직급을 가진 분들은 이제 팀장급으로 주니어 직급인 제가 이제 지도 조언하는 것을 받아들이기 힘든 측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업장을 운영해야 되는 입장에서는 어, 안전 부분까지 오롯이 신경 쓰기가 좀 쉽지 않기 때문에 어, 현실적으로 타협을 하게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안전관리자로 이제 관리 감독자분들에게 항상 이야기를 하는 게 윗분들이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안전을 좀 우선시해 주셔야 된다고 어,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도 안 먹히는 경우들이 있나요?
어, 사실 그렇게 했을 때는 안 먹힌 경우가 가끔 있는데요. 그때는 제가 사장님께 직접 말씀드립니다. 사장님께 직접 말씀드려가지고 이 부분이 안전 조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면은 어, 팀장님들 이제 그 관리 감독자분들이 어, 조치를 해주는데요. 사실 그렇게 하다 보면은 관리 감독자분들이 그렇게 엄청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확실히 커뮤니케이터 역할을 충실히 잘 해야겠네요.
네, 그 부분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네, 또 다른 어려움도 있을까요?
어, 그 외에 업무적으로는 사실 법으로 뭔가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 문서 행위나 서류적으로 업무를 하는 거에 있어서는 큰 어려움은 없습니다.
네, 확실히 안전관리자는 법적인 업무를 처리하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이 명확해서 업무적으로는 큰 어려움은 없다라는 말씀이시네요. 앞에서도 언급해 주셨지만 이직을 많이 하시면서 안전관리사로 이제 직무를 정하시게 되셨는데 직무가 굉장히 마음에 든다고 말씀 주셨어요. 어떤 부분이 가장 마음에 드실까요?
네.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은 이제 업무적으로 명확합니다. 법으로 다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뭔가 설득하기 가장 좀 편하고요. 어, 그리고 업무를 이제 추가적으로 받을 수 있는 위험성이 적습니다. 이제 업무 분장을 하다 보면은 사실 좀 작은 회사다 보면, 보면은 이제 제가 안전보건 쪽도 할 수도 있고 다른 것도 같이 할 수 있는데요.
어, 법에 이제 삼백 인 이상 어, 상시 근로자를 이용하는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안전관리자랑 보건관리자는 전담으로 어, 인력을 해야 된다고 어, 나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좀 저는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안전관리자는 전담이기 때문에 다른 추가 업무를 받을 위험은 없겠네요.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단 이제 삼백 인 이상 근로자를 사용하고 있는 사업장에 한해서만 그렇고요. 삼백 인 미만인 경우에는 이제 업무 위탁 대행이 되다 보니까 그 부분에 있어서는 좀 아무래도 좀 겸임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삼백 인 이상에는 그럴 위험성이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취준생분들이 회사를 정할 때도 삼백 인 이상 기업으로 가야지 안전관리자로서 직무 역량을 계속 쌓을 수 있겠네요.
아무래도 이제 전담 업무를 하다 보면 관련 법 같은 것도 좀 더 자주 찾아볼 수가 있고, 어, 일을 하는데도 좀 더 이제 세밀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삼백 인 이상으로 가는 게, 이거는 제 생각이긴 한데, 삼백 인 이상으로 가는 게 조금 더 좋은 걸로 판단됩니다.
이직을 많이 하신 만큼 많은 면접 질문들을 받아보셨을 것 같은데 안전관리자에 관해서도 많은 질문들을 받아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
기억에 남는 질문들하고 답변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네. 어, 사실 제가 이천십구 년 이후로는 면접 본 적이 없어가지고 기억에 남는 게 많이 없긴 한데요. 공기업에서 본 면접을 하나 말씀드리면, 어, 건축물이 아닌 이제 자연관광시설에서 화재를 예방하기 위한 방안에 대해 설명하는 것이었습니다. 어, 사실 제가 그 관광지를 한번 방문한 적이 있긴 하는데 어떻게 답변을 해야 될지 좀 떠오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차원적인 답변을 했는데 직원을 대상으로 소화기 비치와 소화기 사용 방법을 교육하고 화재 발생 시에 비상 대피 훈련을 진행해야 된다고 어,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거 말고는 좀 사실 기억 남는 부분은 없고요. 업무 외적인 질문으로는 처음 이직할 때 연봉을 조금 많이 줄이고 가게 되었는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물어보셨고, 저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연봉은 크게 중요하지 않다고 당시에는 말씀드렸습니다.
아, 그러시면 원래 인사총무 하다가 안전관리자로 이직 처음 하실 때 연봉을 많이 줄이고 가셨단 말씀이시네요.
아, 예, 맞습니다. 그 이제 공공기관, 공기업으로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연봉 체계가 다 정해져 있어가지고요. 또 연봉을 좀 줄이고 가게 되었습니다. 음.
개인적으로 직무 만족도는 어디가 좀 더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사기업보다는 공기업에서의 만족도가 조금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어, 아, 왜냐하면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이제 대기업은 또 저는 사실 잘 모르겠는데요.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타 팀하고 협의하는 게 조금 쉽지는 않았는데요. 공기업이 그래도 조금 더 쉬운 측면이 있어가지고요. 그래서 조금 더 저는 공기업 쪽이 좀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네, 확실히 뭐 사기업에서는 일하기도 바쁜데 안전 다 챙기려고 하니까 뭐 관리위원회 같은 데서도 좀 소란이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안전관리자의 말을 뭐 크게 지키지 않는 부분도 있다라고 치면은 공기업은 그런 부분이 철저하기 때문에 조금 더 일하기 편하다는 말씀이실까요?
예. 네. 예, 맞습니다. 아무래도 사기업은 이윤 추구를 최고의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좀 안전도 중요하긴 한데 일 순위로 두지는 않는 것 같고요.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어, 수익 창출도 중요하긴 한데 직원들의 안전 부분이나 서비스 질을 향상시키는 거를 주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어, 아무래도 공기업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그럼 말씀 주신 것처럼 연봉을 많이 낮췄다고 하는데 중견기업의 안전관리자와 공기업의 안전관리자는 연봉 차이가 어느 정도 날까요?
네. 어, 이거는 사실 이제 연봉 체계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말씀드리기는 조금 애매한데요. 그냥 딱 저가 줄인 금액만 따졌을 때는 한 오백만 원 이상 줄이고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어, 그 공무원 구급하고 저희 같은 경우는 좀 연동되는 부분이 있다 보니까요. 어, 거기에 맞춰서 임금이 지급되고 있기 때문에 금액 차이가 조금 더 나는 것 같습니다.
네, 공기업은 또 별도 수당이 있다고 들었는데 안전관리자도 그 수당에 좀 혜택을 많이 볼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달쯤에 어, 지방공기업평가원에서 이제 특정 업무 수당에 대한 내용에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부분이 추가돼가지고 특정 업무 수당이 팔만 원 정도 더 들어오는 게 있는데요. 그 부분을 제외하고는 따로 뭐 수당이 있는 건 아니고요. 사기업 같은 경우에는 따로 수당이 있진 않았는데 연봉 자체가 이제 공기업보다는 조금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다양한 기업에서 여러 프로젝트들을 진행해 보셨을 것 같아요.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는 어떤 프로젝트였을까요?
어, 아무래도 가장 기억에 남는 프로젝트는 그 위험성 평가를 진행하는 것이었는데요. 위험성 평가를 진행할 때 사실 안전관리자의 역할도 중요하지만 앞서 언급드렸던 관리 감독자나 근로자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아직 주니어 계급인 저에게는 그 부분이 좀 매우 어려운데요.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관리 감독자랑 저가 직접 이제 협의하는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 그 부분을 컨트롤하는 게 조금 쉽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저희 다행히도 저희 사장님께서 좀 안전에 대한 관심이 많으셔가지고 위험성 평가를 시행하는 그 기간 동안 저와 저희 팀장님하고 같이 직접 순회 점검을 하면서 안전에 대해서 이제 각 팀에 강조를 잘 해주셔가지고 잘 끝낼 수 있었습니다. 위험성 평가를.
이제는 멘토로도 활동하시게 되었는데 안전관리자 취업을 꿈꾸는 취준생들이 가장 필요한 역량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작가로 브런치 작품 활동을 하면서 우연히 멘토링 기회를 얻게 되었는데요. 어, 저는 급히 취업을 준비하다 보니까 오랜 시간 제가 원하는 직업을 찾기 시작했어요. 한 오 년 정도 했는데 어, 제 경험을 이제 취업 준비생들에게 알려줘서 시행착오를 최대한 적게 겪게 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안전관리자에 대한 필요한 역량은 계속 앞에서 언급하는 것 같은데 소통 능력이 가장 중요하고요. 그리고 적극성하고 관찰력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무엇보다 안전관리자는 지도 조언하는 부분이 많다 보니 어, 상대방과 대화로 잘 풀면서 유해 위험 요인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를 좋게 맺어놓으면 아무래도 이제 그 유해 위험 요인을 제거하는 데 조금 더 쉽게 해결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적극적으로 사업장을 관찰하면서 유해 위험 요인을 잘 찾게 되면은 좀 더 위험성을 좀 제거할 수 있습니다. 이게 작은 거라도 조금 놓치는 순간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역량만 갖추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보다도 훨씬 안전관리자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말씀해주신 부분이 사교성, 사회성이나 관찰력 말씀 주셨는데 확실히 사교성이 좋거나 관찰력이 좋다는 것을 면접에서 언급을 하면은 조금 더 합격할 확률이 높을 수 있겠네요.
네, 네. 네, 아무래도 그 부분을 좀 강조해 주시면은 어, 좀 합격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